자, 여기서 인사를 선택해주세요. 살살 이렇게 인사하는 거야, 인사는. 그치? 짠! 어. 야, 앉으세요. 라니는? 주먹 인사. 예. 예, 오, 아파! 악수하기. 안녕하세요. 주먹 인사. 예, 여기 앉아주세요. 너희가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 궁금한데 누가 얘기해 볼래? 남극을 오늘 만들어 봤는데 어떻게 하면은 남극을 지킬 수 있을지 얘기해 줄 수 있어?
난 알아.
어, 지우 알아? 잠깐만, 리아나.
냉장고실에 온도를 많이 올리지 않아.
어, 여기, 여기 서서 얘기해 보자. 왜 그렇게 생각해요?
그러면 거기 다 녹아가지고 완전 바다 돼버려.
아, 나 녹아가지고 바다가 돼버리니까 펭귄이 못 살 것 같아요? 오, 좋은 생각이다, 그치?
어, 펭귄 남극 지키기를 주제로 해봤는데 어, 아이들이 생각보다 더 즐거워했고 제가 계획했던 활동이 이제 두 가지인데 어, 한 가지를 더 하고 싶다고 했는데 이제 다른 활동이 있어서 조금 시간을 단축한 부분이 아쉽기도 했고, 네, 그래도 아이들이 잘 놀아줘서 좋고요. 이제 마지막에 이야기 나누어 봤는데 어, 생각보다 아이들이 남극을 지키려면은 냉장고 온도를 <laughs> 올려야 된다고 얘기하고 이제 많은 생각을 얘기해 줬는데 이제 그런 것들이 오늘 많은 좋은 경험이 되지 않았나 생각이 됩니다. 네.
이런 지역 사업 때문에 이렇게 참여하게 돼서 너무 좋고 애들도 어, 너무 잘 수업한 것 같아서 좋고, 애들 이렇게 수업 나누면서 이야기를 나누다 보니까 아, 남극에 대해서 여러 가지 생각을 할 수 있구나. 역시 아이들의 상상력은 어른들이 생각하는 거랑은 좀 다르구나라는 걸 많이 느꼈고, 다음번에도 기회가 되면 아이들이 이런 기회가 많았으면 좋겠어요.